오늘 여기 동대문 문화재단에서 주최하는 와인et멜로디 콘서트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. 와인을 경동시장에서 제공해 주셨는데 삐에로 마켓에서, 빵류는 로카보 어 테이블 청량리 롯데백화점에서 준비해 주셨으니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재즈는 이렇게 공연으로 처음 이렇게 접해봤는데 다니엘 님도 너무 피아노 너무 잘 치셔가지고
작곡하고 이런 실력이 있는지 몰랐어요.
너무 색다른 분위기여서 너무 기분 좋았어요.
제가 너무 재즈를 많이 좋아해가지고 많이 기다렸어요, 이 프로그램을. 작년에도 오고 싶었는데 꽉 찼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간절히 원해가지고 왔어요, 오늘. <laughs>
저는 오늘 선농단이라는 것을 동대문에 살면서도 처음 알았습니다.
이런 문화 공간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이번에 두 번째로 와인et멜로디 그 참석하고 있는데 재즈랑 와인이랑 같이 즐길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구 행사로 진행되니까 할인도 받을 수 있고 저녁 시간 오붓하게 잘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즐겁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다니엘 린데만입니다. 오늘 동대문 문화재단에서 주최하는 와인et멜로디 공연 너무나 큰 영광이고 또 여기 공간이 진짜 너무 멋있어요. 여기서 막 전시회도 하고 공연도 하니까 아주 멋진 훌륭한 그런 문화 복합 공간인 것 같은데 오늘 많은 분들 와서 좀 힐링 많이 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다음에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